사또나리! 사또나리! 야!
이, 이 친구가 우리 미호를 때렸어! 때림! 야, 나 이것 봐.
야 책임지면 되잖아.
우리 미호 넘어진 똥있음. 사람이 책임지지 않아.
우리 사또가 바쁘니까 그냥 틀어버리자.
그냥 자연스럽게
야 미호가 우리 마을의 최고의 기생인데 야 최고는 아니구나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내 우리 작가님 얼마나 손을 받고 있는지 모르지. 사진 찍는 정신없어요. 저, 저, 저.
사도나리.
관심도 없다.
야!
야!
아 왜? 틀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?
사진만 찍고 있잖아. 관심도 안 해줘.
아 내가 주리를 틀으라 했잖아.
단 한 번도 말한 적 없으면서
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너는 왜 나한테 그래?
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너 왜 내 마음을 몰라?
오빠 왜 그래?
너 왜 내 마음을 몰라?
사진 사진기 봐.
빨리 안 하면 모르는 거잖아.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내가 주리 틀라고 했어 안 했어?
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 오빠는 왜 이렇게 출라고 해놓고서 관심도 안 가져?
그거를 이제 너네가 틀어야지 왜 나한테 그래?
왜 관심을 가져줘야 될 거 아니야?
내가 틀라고 했는데 안 틀고 집에 가!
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여기 들고 가. 알았으니까 빨리 치워 좀. 자 하나 둘 지리요.
이거 진짜 틀어야 거야? 미호를 건들면 아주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뭐야 미호야!
예, 돌아갈게요. 어? 아니 아니. 아니. 어, 눈빛으로 때렸어.
아 붙여 야.
광년이가 데리고 왔어. 광년이가 데리고 왔단 말이야. 아, 네. 왜 그래? 광년이가 데리고 왔어. 내가 봤어. 내가 봤다고. 눈빛으로 맞았단 말이야. 아니야.
자 지리야. 아니 알바하다 죽겠다.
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너는 내 마음을 몰라.
오빠 미안. 오빠도 항상 그런 식이야.
넌 왜 그래? 넌 왜 내 마음을 몰라?
오빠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?
너는 아니?
눈빛으로 맞은 거?
야 역시 커플들 싸울 때가 제일 짜증나.
가요.
와.